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는 돌이켜보면 코스피는 그래도 지수가 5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죠. 뭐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뭐 금요일까지 상승을 하면서 코스닥 시장과는 완전히 대조된 흐름 속에 코스피는 마감이 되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날 반등은 했지만 화요일부터 시작된 이 제약바이오의 하락으로 인해서 지수는 굉장히 좀 어렵고 좀 답답한, 특히 이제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많이 빠지면서 시장이 좀 힘들었던 부분이 좀 있었었는데, 이를 모두 돌려 세우면서 단기적으로 뭐 코스닥도 5일선, 11선을 한 방에 돌파해 주면서 4일간의 지수의 매물대를 뚫어내는 장대 양봉이 나왔으니까 그나마 시장에서 많은 부분에 이제 뭐 한숨 돌릴 수 있는 시장 분위기를 만들어 줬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생각을 해봐도 이 2차전지도 어찌 보면 트럼프 당선 이후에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거쳤죠. 그리고 많은 신용 반대 매매가 그쪽에서 출회가 되면서 그 당시 신용 잔고가 뭐 한 5천억, 6천억 날라가 버렸었는데, 이번에 알테오젠의 급락과 펩트론의 급락 과정을 속에서 또 신용잔고가 대략 한 7천억 정도 녹아 내리면서 단기간에 신용잔고가 또 16조 5천억 뭐 근처까지 떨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신용 물량을 이번에 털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해 볼 수 있죠. 이 버티고 버티던 사람들까지 이 급락의 이 소용돌이에 다 쓸려나가 버리고 더 이상 나올 물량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반대로 올라가고 있는 성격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2차전지도 그럴 것이고, 제약바이오는 오늘부터 반등이 시작되었는데 뭐 이 시점에 또한 다행스럽게 미국의 이 10년물 국채금리도 동반해서 좀 내려왔기 때문에 좀 더 반등을 기대해 봐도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좀 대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여러분들 명확하게 주도 업종은 확연히 나와 있어요. 말 그대로 조선업종은 확실한 주도 업종으로 지금 자리 잡아서 작년에 보면 변압기 섹터라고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뭐 단기 이평선이든 5일이든 10일 이평선에 뭐 닿는다든지 주요 지지 구간에 내려온다든지 했을 때 종목군들이 순서에 맞춰서 뭐 하나 올라가고 또 다른 종목군도 밀리면 좀 며칠 있다 다시 올라가는 등 웬만하면 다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조선업종의 투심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고요. 아직까지 이제 대형 종목군들이 이 장대 양봉을 쭉쭉 뻗어 나가면서 이 각각의 이평선과의 이격도를 극도로 벌려놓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단기 과열까지는 아닌 것 같다. 뭐 일부 종목에서는 과열 시그널이 나오지만 대부분의 종목에서는 과열 시그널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밀리면 그냥 해볼 수 있는 섹터가 조선업종이고, 현재로서는 시장의 탄탄한 주도 업종이 조선업종이다 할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 필두 제약바이오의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크랙이 가장 강하게 또 알테오젠 터졌죠. 연속적으로 이틀 동안 거래대금이 1조 5천억, 1조 4천억이 터졌습니다. 그 구간이 이제 알아놔야 될 것이 36만원대, 36만원, 그 다음에 35만원, 34만원 이런 구간대에서 강력한 저항이 생겼죠. 그 구간에서 어쩔 수 없이 1조 5천억과 1조 4천억의 강력한 거래대금을 동반한 손바뀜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매수했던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매도했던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구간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저항의 지선을 만들어 놨을 것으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는 일단은 조심해야 되고, 이 자리를 뚫어내게 된다면은 11월달 월봉의 시가까지 반등은 노려볼 수 있지 않겠냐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과거의 주도주라고 하죠. 아직도 뭐 깨졌다라고 보긴 어렵지만은 새롭게 올라가고 있는 뭐 루닛이라든지 AI 섹터라든지 워낙 바닥권에서 있다가 지금 출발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강합니다. 이쪽에서는 오히려 트레이딩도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이쪽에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기존의 제약바이오 쪽은 반등의 폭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제 대응 방법이 좀 달라야 되지 않나. 반등이 강하게 나온다면 이 기존의 추세를 유지할 수 있겠지만은 반등이 좀 약하다 했을 때 또 재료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재료가 좀 약하다 라고 했을 때는 그 반등의 폭도 미흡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들을 잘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2차전지 그리고 오늘은 뭐 친환경 종목군들까지 대거 반등을 해주는 흐름인데요. 일단은 천천히 종목군들 보면서 시장 바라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뭐 오늘 양 시장 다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 또 코스닥 150 업종이 무려 4.21%, 즉 시가총액 상위 코스닥 150 업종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군들이 폭등을 해서 지수가 2.93%가 올랐다라고 볼 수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이 젠슨황의 발언에 힘입어서 그런 건지 일단은 거의 58,000원 정도까지 올라오면서 오늘 코스피를 끄집어 올렸고, 조선업종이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제약바이오, 반도체까지 3대 업종이 강하게 끌어올리면서 지수를 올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 뭐 무난한 상태에서 최근 주도주는 엔비디아에서 테슬라로 흐름과 팔란티어를 필두로 한 AI 섹터의 순환매 그리고 폭등, 그 외에 지속되는 우주항공, 양자컴퓨터, SMR 및 전통산업 쪽의 강세 등으로 이동하고, 기존 빅테크는 그냥 버티는 수준의 반도체 쪽은 별로죠.
그 말은 AI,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AI에서 테슬라를 필두로 한 이 AI와 우주항공 뭐 등등으로 지금 많이 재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사실은 뭐 의료 AI 쪽도 뭐 별거 있습니까? 테슬라의 또 발언도 분명히 한몫했다. 거기에다가 이제 오늘 루닛의 이 12월 1일부터 진행되는 미국의 영상의학학회에서 20편의 초록을 공개한다. 이 단일 학회에서 최고로 많은 초록을 공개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까지 더해지면서 오늘 폭등을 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스피가 7거래 연속 상승하며 2400을 찍고 이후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2550에 근접했고요. 뭐 단기적으로는 코스피 기준에서 60일 이평선이죠. 이런 구간들이 도전적인 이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어서 여기서 좀 멈추는 흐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이격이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다이렉트로 가기는 그렇고 21선을 먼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먼저 21선을 뚫었고 코스닥은 아직 갈 길이 먼 상황인데 시총 상위주들이 올라오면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코스닥은 탄력이 좋으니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 알테오젠과 함께 제약바이오가 큰 폭의 하락을 보였는데 다행스럽게 반등은 해줬습니다. 어느 정도 추가 상승 여력 있다 판단합니다. 일단 미국 10년물 국채가 단기적으로 좀 꺾이는 흐름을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일부 제약바이오 안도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최근 시장의 흐름을 보면 제약바이오는 원래 기존 주도주 업종이었습니다. 폭락 전까지 코스닥에서 제일 강한 섹터였는데 이게 순식간에 바뀌면서 올라가고 있는 섹터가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반도체가 주도 업종이죠. 엔비디아를 필두로. 근데 어느 순간 엔비디아만 남기고 다 주저앉았는데 그 자리를 테슬라와 팔란티어 등 AI 소프트웨어가 담당하기 시작합니다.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시장의 변화가 아주 강하게 몰아치고 있다라는 거는 알 수 있습니다. 지수적으로 바닥을 확인했고 또한 악재 속의 2차전지도 제약바이오도 반도체도 말 그대로 더 팔 사람이 없는 느낌에서 올라오는 부분이라 안도감 갖고 볼 수 있는데 그게 반등으로 마무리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움이 움직이는 쪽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판단되고요. 시장은 지금 조선 섹터 일단은 원탑이고 모든 게 좋습니다. 빠지면 사야 된다 관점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뭐 방법은 이평선이든 1, 2음봉이든 크게 떨어질 때 뭐 그럴 때 좌우지간 분할로 그냥 사야 된다. 방법 없다. 불확실성 크지 않으며 고점이다 고민할 때가 아마도 제일 쌀 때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뭐 제가 이런 말 한다고 뭐 내일 바로 살 건 아니고 이제 최대한 싸게 살려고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그거는 다 개인 역량이에요. 제가 볼 때는 싸게 살 때. 근데 지금 명확한 주도 업종이 이쪽이다 라는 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라는 거는 천지차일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죠. 자, LNG 쪽 터미널 수를 늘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쇠일가스라는 수출하고 싶어 하죠. 셰일 천연가스 수출하고 싶어 하고, 그렇기 위해서 미국의 터미널을 더 늘려야 되고, 유럽도 러시아에서 그동안 파이프로 받았던 것을 이 가스를 터미널을 만들어서 해야 됩니다. 그 프로젝트 진행되고 있고, 미국에서 유럽으로 갈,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미국산 가스 수입해야 되니까 이런저런 내용들이 LNG선 추가 발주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MRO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겠죠. 미국 군함. 그 다음에 잠수함, 이쪽 이벤트는 내년에 몇 개가 빵빵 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선 쪽은 당연히 방산이 이제 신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조선에 의한 MRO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LNG 봐야 되겠죠. LNG와 그 다음에 조선의 이 핵심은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관련주, 이 정도로 해서 종목군들 그냥 꾸려가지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약바이오 쪽 알테오젠의 반등과 ETF에 엮인 시총이 좀 되는 종목군들이 제법 반등이 좀 나왔는데, 일단은 계속 올라갈 걸로 생각이 들어요. 계속 올라갈 것 같고, 뭐 이 안에서도 이제 SK바이오팜이라든지 이 FDA 신약을 승인받고 본격적으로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실적 우상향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종목군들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군들은 더 상승의 폭이 더 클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잘 봐야 된다 생각이 들고요. AI 소프트웨어, 패러다임의 변화, 파괴적 혁신을 불러올 곳은 의료 AI 분야이고, 이곳의 핵심은 바이오마커 루닛입니다. 뭐 나머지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총의 격차가 상당히 많이 나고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좀 보여주고요. 루닛이 오늘도 22.73%가 급등을 했는데요. 내일 오전에 시가 갭 뜨고 눌림을 어떻게 받는지 좀 보면서 내일도 아마 매매를 좀 해볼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12월 1일 날 미국에서 이제 20개의 초록을 발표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빠져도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서 트레이딩으로 적합한 종목이다. 거래대금도 준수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AI 쪽에서는 봐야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어제도 강조했던 솔트룩스, 예? 이것도 루시아를 가지고 있죠. 거기에 쿠버라는 쿠버? AI 서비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솔트룩스도 잘 봐야 되고, AI 광고 쪽도 미국의 애플로빈이 100%가 올라왔는데요. 한국에도 그럴 친구가 있을지에 대한 고민, 뭐 카페24 쪽에서 가능성을 저는 좀 보고 있다 생각이 들고, 그 외에 이제 통신사와 엮이는 회사들이 있죠. 결국 이런 통신사와 통신 서비스에서 할 수 있는 게 이제 AI 챗봇, 이런 쪽에서의 혁신 등이 통신사에서 많이 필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SK라든지 KT, MS와 엮여있는 기업들 잘 관찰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코난 테크놀로지고요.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인기에 대한 AI 부분 지금 하고 있고, KTIS 이 CS 쪽이죠. CS 담당하는 쪽인데 이쪽도 AI의 필요성 있고, SP소프트 상한가 갔었고, 이스트소프트 뭐 가상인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와 엮여있는 폴라리스 오피스 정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 뭐 차트 보면서 보면 될 것 같네요. 뭐 추가적으로 이야기보다 100번 말하는 것보다 차트 보면서 빨리빨리 넘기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 외에서는 뭐 대동이 이제 미국의 그 농기계 connected 앱을 출시했다. 그럼 뭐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우리가 뭐 제네시스 차를 보면은 이제 connective 서비스, 뭐 그다음에 이제 뭐 수입차 또 그런 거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런 거랑 똑같은 거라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 엄청난 스페셜티를 줄 수 있는 건 아니죠. 내일 갭 뜨면은 팔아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KCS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의 아이온큐라든지 퀀텀 컴퓨팅이 폭발적으로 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서 그냥 따라가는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이런 종목이에요. 그냥 다 이런 종목에서 흐름이 있다 정도지 뭐 특별한 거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먼저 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픽을 또 받을 수 있을지 기대가 좀 되는데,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저항이 61,200원 이 자리가 단기 저항이 강하죠. 여기 가게 되면 단기 저항을 받고 밀렸다가 올라가더라도 여기서는 저항의 힘이 강한 구간이다. 딱 이 구간까지. 반대로 SK 하이닉스는 오늘 밀리면서 좀 마감이 됐는데요. 오히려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따면 그걸로 빠졌다 하면 다시 올라갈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SK 하이닉스가. 자, 반도체는 이쯤에서 보면 될 것 같고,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이었어요. 최근 2차전지의 상승은 노스폴트의 파산에 의한 센티의 이 회복도 될 수 있고, 사실 어제 미국의 이제 재무장관 이 인선에 따라서 그 분이 ARA는 미국 재정을 파산시키는 기계다 라는 말을 해놔서 약간의 우려를 좀 하고 오늘 시장을 봤는데, 우려는 기후에서 끝났고 말 그대로 악재를 대부분 반영하고 지금 올라가는 흐름이라 상당히 뭐 의미 있는 흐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두 차례 급락을 했었잖아요. 여기서 급락하고 그 이후에 또 급락 한 차례 있었던 흐름에서 다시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LG엔솔은 트럼프발 <laughs> 이슈를 안 받았다. 대신 이러한 구간들이 단기적으로 강한 매물대가 있는 음봉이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쉽게 돌파를 할 수 있을지, 그 음봉의 거래대금이 많은 구간이라 한 방에 돌파를 하기에는 약간 좀 어려움도 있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단기적으로 또 최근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 윗구간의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해 보인다. 라고 보여주고요. LNF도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어찌 보면은 미국 대선 이후에 빠졌어도 그렇게 지금 영향을 많이 안 받는 거라고 볼 수 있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일단은 에코프로는 훨씬 강하게 올라와줘서 얘도 지금 다 회복하고, 에코프로 BM만 아직 회복을 못한 상태에서 회복해 나가는 과정이다. 에코프로 머티도 아직은 다 회복하지 못했고, 에코앤드림도 단기간에 꽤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로 일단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을 회복해 주면 그나마 다행이겠죠. 여기까지 올라와 주면. 이때 떨어졌을 때 일단 추가 매수를 좀 해놓은 상태인데 어디까지 좀 올라가야 될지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생각 외로 강하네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AI 제약바이오 알테오젠 기준에서 지금 뭐 단기적으로 올라오면 위에는 5일선이 딱하니 버티고 있고요. 5일선 딱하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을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반등의 폭이 강합니다. 5일선과 11선 이 이격을 보면 엄청나게 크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 34만원 저항이 있고, 이거를 뭐 이번 주에 돌파가 안 되면 다음 주에 이렇게 올라가서 11선에 걸리겠죠. 이게 주봉에서 장악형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강력하게 뭔가의 호재가 나오면서 뚫어주면은 쭉 갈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고서는 상당한 매물에 갇혀버릴 수 있습니다. 왜? 거래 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주봉상 거래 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지 못할 거예요. 이때도 강하게 빠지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 성격을 갖기 때문에 단기간은 변동성이 좀 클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리가켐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올라갈 때 일부 줄이면서 가는 게 좋겠다. 한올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 관점이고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제가 볼 때는 더 낫다. 더 낫다. 회사 자체가 뭐 바이오텍이 아니기 때문에, 신약 회사이기 때문에 그나마 더 낫다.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이 들고, 바이오다인의 경우에는 지금 반등의 폭이 약한데 이 구간에서 같이 떨어질 때 이 하락폭이 한 10%가 좀 안 됐어요. 10%가 좀 안 됐기 때문에 다른 종목군들 급락 대비 하락폭이 적었다. 근데 이슈가 나오게 되면 한 번 정도는 강하게 뜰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업종 전체가 지금 흔들려 버리면 이런 종목도 이 위에서는 일단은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루닛이 굉장히 강했는데요.
루닛이 굉장히 강했는데, 일단 이날 저도 시간에서 금요일날 좀 사놓고 넘어온 상태에서 오늘 올라갈 때 뭐 여기서 추가 매수를 좀 해가지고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팔고 여기서 좀 다시 들어가서 뭐 매매를 했는데, 이 자리에서 좀 밑으로 사고 싶었어요. 여기서도 좀 밀리면 사셔라, 밀리면 사셔라 라고 말을 했는데, 이 구간을 더 밑으로 주지 않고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꼭 지난번에 한화오션이 바닥에서 급락하고 갭을 메우고 올라왔던 이 강도만큼이나 강하게 오늘 이 루닛을 좀 올려버렸는데요. 루닛 굉장히 강한 상태고, 오늘 단일가 가능성이 좀 있었는데 그걸 피해갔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이게 갭을 떠서 바로 올라가면 좋은데, 일단 주봉으로 볼 때 이 구간에 강력한 저항이, 이 구간에서 강력한 저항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죠. 그래서 더 올라가게 되면 72,000원 구간까지는 열려 있는데, 이 구간에서는 단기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럼 아침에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순간 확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게 되면 여러분들 하나의 팁을 드리면요, 지난번에 한화오션하고 비슷한 흐름을 계산을 해보세요. 이 구간의 변동성을 이용한 매매를 내가 해야 되겠다. 아침에 순간 올리고 나서 이 하락의 폭이 얼마나 컸는지, 고점 대비해서 3%, 그 다음에 뭐 해서 순간 8%를 밀어버리죠. 그럼 어제 이렇게 강하게 저항을 만들어 놓은 구간을 돌파했던 자리는 상당히 지지를 할 수 있다. 이 폭을 먹는 매매도 하나의 방법이다. 하나의 방법이다. 그럼 루닛 또 마찬가지입니다. 강한 거래가 있었던 구간들이 존재하죠. 이 악성 매물대, 이렇게 떨어져 내려오는 이 악성 매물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의미 있는 돌파자리, 지지자리, 또 돌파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이 구간에서 종목이 떨어져서 밀렸을 때는 매수로 대응을 하면서 트레이딩 영역에서는 볼 수 있었던 자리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거래가 많이 실리고 악성 매물대를 만들어 놓은 자리를 재돌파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종목이 내일 예를 들어서 여기서 급등을 하고 약간 급등하고 순간 확 밀린다 라고 했을 때 강하게 돌파했던 자리는 언제든지 지지가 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트레이딩 영역에서 지금 저는 봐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매매는 중에 있고요. 여기서 좀 들어가서 이거는 어제 시간에 잡았던 물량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일단 팔고, 여기서 들어간 거 팔고 종가 무렵에 돌파할 때 좀 샀다가 동시호가에 반 팔고 시간 외에 좀 1%대 나머지 물량 그냥 다 팔아버렸는데 내일 눌림으로 다시 한번 봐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닛은 잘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뭐 뷰노라든지 종목이 분명히 있지만은 JLK도 마찬가지고 제2의 루닛을 찾기보다는 그냥 루닛에서 치고받고 하는 게 저는 맞다. 대장주 안에서 그냥 놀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AI 쪽에서 최근에 보면은 SP소프트가 바닥에서 일단 어제 상한가에 좀 들어갔죠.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이건 마이크로소프트 이슈로 일단은 상한가에 들어간 거고요. 오늘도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좀 올라왔는데요. 단기적으로 너무 빨랐기 때문에 일단은 강한 힘에 의한 상승이라 하루 이틀 조정받고 다시 한번 가는지 정도 성격이고, 솔트룩스 참 좋게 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매수를 좀 못한 게 좀 아쉽고요. 아침에 시가 밀렸을 때 봐야 됐는데 매수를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상당히 저는 이 종목을 좋게 보는데 또 올라가다가 급나가는 흐름을 좀 보고 계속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솔트룩스가 저는 솔직히 대장 같다. 그리고 코난 테크놀로지도 상당히 지금 좋죠. 지금 AI 쪽이 다 좋습니다. 종목이 다 좋은 종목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흐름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 우주항공 쪽에 HVM이 지금 바닥을 때리고 나서 좀 움직이는데요. 미국도 지금 우주항공 쪽이 좀 세요. 이렇게 이제 바닥을 21선에 다졌기 때문에 내일 갭 뜨고 밀리는 구간에서 지지해주면 한 차례 봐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HD 한국 조선해양이 일단은 신고가를 또 만들었죠. 저는 이거 올라가다가 일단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원래는 좀 보유하고 있으면은 계획이 신고가를 돌파할 때 추가 매수한다 계획이었는데 그러진 못했어요. 가지고 있는 것만 봐야 될 것 같고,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내려오면은 내려온 대로 계속 봐야 됩니다. HD 현대 미포 조선도 마찬가지로 아직 지금 5일선을 타고 가고 있어요. 종목이 보면 이런 식으로 급등존에서는 5일선을 타고 가다가 11선 이격을 좁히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대형주는 이렇게 11선과의 이격을 좁히는 자리에서 지금 매수를 노려볼 계획이다. 한화오션은 오늘 윗꼬리를 좀 달았죠. 이 종목이 제가 보니까 11월 29일 날 이 우리사주 조합의 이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이 됩니다. 17,000원에 우리사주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 오버행으로 많이 떨어져 주면 그때가 기회가 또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한화 시스템도 결적 반등을 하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반등을 하면 때려라, 때려라. 저는 이거는 숏으로 반등하면 대응을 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이제 그 재건 쪽의 종목군들인데요. 최근에 대장이 SY 스틸텍에서 지금 조금 머뭇거리죠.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좀 가기 어려운 구간으로 좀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 뒤에서 뭐 똥 기어가 상한가를 가고 이제 단일가 지정 예고가 나오면서 좀 멈춰 있는 거고, 여기 위에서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도 단일가 지정 예고가 된 상태에서 버티기를 하는데 바닥에서 워낙 큰 거래대금이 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이거를 뭐 시간 외에 일단은 떠 있으니까요. 갭이 뜨고 나서 아래 꼬리를 잡고 이렇게 올리는 흐름이 나오는지, 아니면 음봉을 그리고 하루 이틀 있다가 다시 가는지, 이렇게 아마 저는 체크를 해놓고 볼 것 같고요. SG도 지금 이 구간에서 힘을 모아서 돌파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SG도 살아있는 것 같다. 살아있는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 꽤 신선했던 재료 중에 하나가 LS 마린솔루션을 이제 장중 상한가까지 보냈던 내용인데, 미국이 중국의 이 해저 케이블을 쓰지 않는 방도 안에서 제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내용이 이제 유료기사 쪽에서 나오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저도 오늘 이쪽에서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LS 마린이 워낙 빠르게 순식간에 하는 순간 여기 한 20% 구간이었어요. 22, 3% 올라오더니 그 다음에 이제 대한전선 좀 조금씩 따라오고, 저는 가온전선을 좀 매매를 했는데 사실 이런 게 매매를 하면서도 확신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움직이고 있으니까 하고 여기까지 그냥 매매하고 오늘 한 두 종목 정도 매매하고 마무리를 졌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런 종목군들이 그 이슈에 의해서 움직이더라, 어떠한 이슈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더라, 이런 거를 우리가 계속 체크를 하면서 그러한 이 데이터를 쌓아 나가고 우리 머릿속에 차곡차곡 쌓아놔야 다음번에도 또 이러한 이벤트가 있을 때 우리는 대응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뭐 계속 학습을 해야 도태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